만약 당신의 외모와 능력, 수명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면 바꾸시겠습니까?
가까운 미래, 인간은 더 이상 자연적으로 탄생하지 않습니다. 과학기술이 고도로 발달하며 아이가 탄생함과 동시에 죽는 시간과 이유까지 명확하게 알 수 있죠. 흔치 않게 자연적으로 태어난 주인공은 시력, 체력, 신장 그 모든 것에서 평균 미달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반면 주인공의 동생은 유전학자의 도움을 받아 태어납니다. 유전학자는 부모의 나쁜 인자를 제거할 뿐만 아니라 원하는 성별, 키 등을 선택하여 주인공의 남동생을 만들어냅니다. 유전학자는 이런 말을 남깁니다. 인간의 불완전을 유전시켜 후세대에게 부담을 줄 필요 없다. 과학기술로 만들어진 인간의 모습이 잘 드러나는 영화 가타카 속 한 장면이죠. 그런데 이것이 과연 영화에서만 가능한 이야기일까요?
과학기술의 도움으로 엄청난 능력치를 지닌 영화 가타카 속 주인공의 동생처럼 인간의 생물학적 한계를 뛰어넘으려는 시도는 계속해서 이루어져 왔습니다. 이는 트랜스 휴머니즘의 일환인데요. 트랜스 휴머니즘은 오늘 저희가 다뤄볼 이야기의 주제입니다. 트랜스 휴머니즘은 과학기술을 사용해 인간의 정신적, 신체적 능력을 향상하려는 시도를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유전자를 조작해 키, 몸무게, 심지어는 쌍꺼풀의 유무까지도 원하는 대로 정할 수 있게 되죠.
그런데 과연 인간의 이러한 변화가 안전하고 좋기만 할까요?
인간을 바꾸는 과학기술의 발전은 막아야 하는 걸까요? 막을 수 없는 것일까요?
트랜스 휴머니즘을 둘러싼 쟁점들은 정말 다양합니다. 마치 미로에 수많은 갈림길이 존재하는 것처럼요.
지금부터 저희 두 MC가 직접 미로에 들어가 트랜스 휴머니즘이 무엇인지, 이를 둘러싼 쟁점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만나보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부터 저희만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미로의 안내자가 되어드릴 저희는 아나운서 강우영,
아나운서 오수정입니다.
트랜스 휴머니즘이란 과학기술을 통해 인간이 현재보다 정신적, 육체적으로 우월한 성질과 능력을 얻게 하려는 문화적 운동을 뜻합니다. 트랜스 휴머니즘을 지지하는 이들은 장애, 고통, 질병, 노화, 죽음과 같은 인간의 불완전한 요소를 제거하려고 합니다. 방금 전 우리가 함께 본 영화 가타카 속 유전학자의 스탠스와 일맥상통하죠.
이제 우리는 영화가 아닌 실제 세계에서도 아이언맨을 만날 수 있습니다. 수정 씨는 저에게 전화를 걸고 싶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
보통 전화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면 휴대폰을 켜서 통화 버튼을 누르죠.
네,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손으로 휴대폰을 작동하지 않아도 전화를 해야겠다는 생각만으로도 전화를 걸 수 있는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영상을 통해 함께 살펴볼까요?
영상 속 9살 원숭이는 조이스틱을 움직여 사각형의 공을 넣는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 기계를 작동하는 흔한 원숭이의 모습 같지만 사실 조이스틱은 플러그가 뽑힌 상태입니다. 조이스틱이 아니라 뇌 신호를 통해 게임을 조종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죠. 이는 일론 머스크의 뇌신경과학 스타트업 뉴럴링크가 2022년 공개한 실험 영상으로 영상 속 원숭이는 운동신경을 제어하는 뇌에 무선 컴퓨터 칩이 심어진 상태입니다. 뉴럴링크는 조이스틱을 잡은 원숭이가 손을 움직여 게임을 하는 동안 뇌에서 발생하는 신경정보를 컴퓨터 칩에 데이터화하는 식으로 뇌 작용과 조이스틱의 움직임을 연동시키는 모델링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토대로 원숭이가 조이스틱을 잡지 않더라도 뇌에서 발생하는 신경정보만으로 게임 장치가 움직이도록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즉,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곧바로 기계를 작동시킬 수 있게 된 거죠. 뉴럴링크가 2016년부터 연구 중인 이러한 기술은 인간의 뇌와 컴퓨터를 연결하는 brain computer interface, 즉 BCI입니다.
뇌에서도 무선통신 같은 개념이 있거든요. 뇌파라 그래서. 근데 이 뇌파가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뭐 명령을 내리는가에 따라서 그 패턴들이 다 달라요. 바꿔 말하면 이런 패턴만 제대로 이 인공지능이나 다양한 그런 분석 장비를 통해서 해석만 할 수 있다면 결국 그 디지털 신호를 통해서 기계를 조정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BMI, BCI 기술이 이 무선통신 뇌파를 읽어서 디지털 신호로 전환하고 그걸 무선으로 또는 유선으로 보내서 기계를 좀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장치를 이제 BMI, BCI 기술이라고 하고요.
지난해 4월 뉴럴링크는 인간의 뇌를 로봇에 다운로드하는 게 가능하다며 이 방식으로 인간이 영생할 수 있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즉, 인간의 두뇌를 외부에 저장하고 영생을 장기적 목표로 하는 뉴럴링크의 BCI 기술이 transhuman을 실천하기 위한 시도로 바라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BCI 기술에 대한 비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2018년 이후 뉴럴링크 실험으로 원숭이와 양, 돼지 등 1,500여 마리의 동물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인간의 뇌를 대상으로 하는 만큼 안전성과 윤리적 문제에 대한 우려와 경고의 목소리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듯 트랜스 휴머니즘의 미로 속에서 현재 우리는 찬성과 반대와 같은 갈림길에 놓여 있습니다. 이러한 갈림길 앞에서 어느 경로를 택할지, 그 경로를 택해서 어떤 결과를 얻게 될지는 모두 우리의 선택입니다.
수정님은 어느 경로로 가실 건가요?
저는 여기 찬성 경로로 향해 보겠습니다.
인간 향상이란 과학기술을 이용하여 지적, 정서적, 신체적 능력을 강화해 노화를 제거하고 인간의 수명을 연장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인간 향상을 위해 사용되는 기술을 향상 기술이라고 부릅니다. 향상 기술의 예시로는 유전자 정보의 해독, 유전자 세포 치료, 유전자 가위 기술 등이 있습니다. 이 기술들을 활용해 특정한 부위의 DNA를 없애거나 추가해서 유전자를 교정하고 변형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향상 기술은 이미 해외뿐 아니라 국내에서도 활발하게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컨대 2017년에는 인공망막 기술로 실명 환자의 눈을 뜨게 하는 수술이 성공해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하기도 했습니다. 또 한국기계연구원이 개발한 스마트 로봇 의족은 지탱이나 간단한 동작만 가능했던 기존의 의족과 달리 뇌파 분석 기술을 통해 실제 본인의 다리처럼 자연스러운 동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뉴럴링크에서도 임상한다 한다 한다 했는데 결국 FDA 승인을 받아서 제 기억으로 올해 초에 임상을 통해 가지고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이제 다이빙 사고로 이제 전신마비였던 분이 이식을 받고 물론 움직이는 단계는 아니지만 생각만으로 컴퓨터를 할 수 있고 게임을 할 수 있는 지금 기술까지 왔단 말이죠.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가 지금은 하루에 8시간씩 문명이라는 게임을 하고 있대요. 너무 삶의 질이 달라졌다라고 지금 말하는 뭐 현실까지 왔으니까 점점 이제 이런 기술들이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고, 당장 필요했던 이런 혜택을 받아야 되는 이런 장애 환자분들에게 지금 혜택이 돌아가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놀라운 현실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이렇게 직접적인 인간 삶의 영역으로 들어와 확장되고 있는 향상 기술. 과연 우리는 이 기술과 함께 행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 기술을 어떤 방식으로 바라볼 수 있으며 어떻게 바라보게 될까요?
트랜스휴머니즘이 첨단 과학기술을 매우 긍정하면서 그걸 사변적으로 지지해주는 그런 현대 사조라고 볼 때 결국 이 시대가 첨단 과학기술의 시대이고 인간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점은 사실 굉장히 긍정적으로 우리가 비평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전공이 이제 기독교 신학, 기독교 윤리학인데 과학과 종교가 좀 대조적이라고들 많이 하는데 심지어 이런 부분은 기독교에서조차 하나님이 창조한 인간의 고귀성 그리고 그 우월성과 가능성을 존중하는 점은 오히려 서로 통할 정도로 굉장히 긍정적으로 비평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향상 기술은 우리의 신체적, 정신적 한계를 극복하고 더 나아가 우리가 무한한 삶을 살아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보다 더 예뻐지고 똑똑해질 수 있으며 더 오랜 시간 살아갈 수 있다는 말은 달콤하게만 들립니다.
그런데 과연 트랜스 휴머니즘의 이런 긍정적인 측면만 있을까요? 갈림길에서는 한 가지 경로만 존재하는 게 아니죠.
트랜스 휴머니즘이라는 갈림길 앞에서 아까와는 다른 반대측 경로도 함께 가봅시다. 인간 존엄성. 인간이라면 누구나 존중받고 대우받아야 한다는 인류가 보편적으로 공유하는 가치입니다. 트랜스 휴머니즘은 인간의 개념에 관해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는데요. 여기서 인간 존엄성에 관한 혼란이 발생합니다.
미국 정치학자인 프랜시스 후쿠야마는 트랜스휴머니즘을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사상이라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그는 그의 저서 우리의 포스트 휴먼 미래에서 인간 향상이 우리가 역사적으로 형성해온 인간의 보편적인 개념을 훼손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향상 기술이 다른 종류의 인간을 만드는 것이며 그것이 인간 본연과 연관된 존엄성, 인격, 인권, 자유 등의 근본적인 가치를 해친다고 지적했습니다.
특별히 이제 후쿠야마가 비판하는 그런 내용은 인간이라는 존재가 단순하지 않고 상호 연결된 총체적인 그런 존재인데, 향상된 기술을 통해서 인간을 개조를 시킬 경우에 개조돼서 소위 강화가 되는 것만이 아니라 이 총체적인 인간 본연의 근원적인 고유한 특성들도 개조되고 변화될 수 있다. 이런 점에서 이거는 인간이란 존재 자체의 본질적인 개조의 문제이다. 이런 근본적인 비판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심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에 더 나가서 한 가지 더 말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한 결과, 그거를 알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트랜스휴머니즘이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사상들 중 하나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이 뒷부분에 굉장히 초점을 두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AI 여러 가지 기술을 통해서 인간을 향상시키고 있는데, 지금 아시는 대로 기술 발전에 세계 각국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앞만 보고 달려가고 있지, 이것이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소위 윤리적인 조명에서는 굉장히 떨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서로 다른 기질과 특성을 갖고 태어납니다. 때문에 더 예쁘고 잘생기거나 더 똑똑하고 잘난 사람들을 보며 우리는 불공평하다라고 말하곤 하죠. 트랜스 휴머니즘에서는 우리의 이 기질과 특성을 바꿀 수 있다고 말합니다. 유전자를 편집하거나 앞서 살펴본 것처럼 머리에 컴퓨터 칩을 심는다는 등의 방법으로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기질과 특성을 가질 수 있다고 해서 이 불공평이 해소될 수 있을까요?
향상 기술은 인간 삶의 편의성과 인간 개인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기술입니다.
때문에 기술을 이용할 수 있는 사람과 이용할 수 없는 사람 간의 간극이 커질 수 있고, 이는 곧 새로운 불평등 구조를 형성하거나 기존의 불평등 구조를 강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1800년대 후반부터 시작돼서 지금까지 잘 이어져 오고 있는 올림픽에 관해서 얘기해보고 싶은데요. 우리는 신체적인 한계가 있고, 그리고 이러한 신체적인 한계에 대해서 무한히 노력하면서 4년 동안의 결과로 우리가 그 선수들의 메달을 따는 것에 매우 흥분하곤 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트랜스휴머니즘의 사상을 입혀 능력을 향상시킨다면, 예를 들면 도핑 테스트와 같은 걸 통해서 어떤 인간의 육체적인 능력을 향상시키고 이를 통해 메달을 취득했다면 우리가 그 선수에게 진정한 박수를 쳐줄 수 있을까요? 이러한 지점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인간의 능력을 향상시키고자 이런 인간성의 기본적인 한계를 넘어선다는 건 매우 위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트랜스 휴머니즘에서 이야기하는 기술들은 인간을 변화시킨다는 점에서 큰 위험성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더 나은 외모, 신체, 지능을 갖게 되고 영원히 살 수 있다면 정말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이렇게 transhuman과 관련한 문제에 대해서는 찬성 측 의견과 반대 측 의견이 팽팽히 대립하고 있습니다. Transhuman 기술을 찬성하는 사람들은 향상 기술을 통해 사람들이 지금보다 신체적, 인지적으로 나아진 삶을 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트랜스 휴먼에 대해 반대하는 사람들은 트랜스 휴먼 기술이 보편적인 인간성을 해치며 사회적 불평등을 조장한다고 지적합니다. 또한 그들은 아직 완전히 검증되지 않은 불안정한 기술을 사용했을 때 미래 세대에 나타날 반작용을 걱정하기도 하죠.
유전자를 조작을 하면은 나에게만 영향이 가는 게 아니라 내 후손에게도 영향이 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또 이제 고려를 하다 보면은 만약에 진짜 이게 현실인 입장에서는 저는 선택을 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직 안정성이 입증되지 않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이렇듯 발전과 규제의 갈림길에 놓인 우리 인류는 앞으로 점점 더 복잡한 미로를 헤쳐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할 수도, 제자리로 돌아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트랜스 휴머니즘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현재 인류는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해 기술의 발전을 토대 삼아 자신의 모든 것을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트랜스 휴머니즘은 인류의 삶을 더욱 윤택하게 만들어주는 통제 가능한 도구일까요? 아니면 인간의 그릇된 욕심이 만들어낸 허상일 뿐일까요?
찬반 논의가 치열하게 이어지는 지금 이 순간에도 기술의 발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기술 발전이 빠른 지금 이 시대에 사는 우리들은 앞으로도 무수히 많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기로에서 스스로의 길을 주체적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고민하고 자신만의 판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트랜스 휴먼 기술의 결말이 어떻게 될 것으로 보시나요?
만약 당신의 외모와 능력, 수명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면 바꾸시겠습니까?